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주식 ASMR 2차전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2차전지가 요새 많이 주춤하고 있습니다. 장을 이끌었던 2차전지인데요. 그에 따라서 9월달쯤에 2차전지 인버스 ETF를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. KB스타, 네, KB에서 추진 중에 있고요. 이 인버스 상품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2차전지 투자자들은 굉장한 불만을 품을 수밖에 없는데요. 네, 그러나 시장은 한치 앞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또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여기서 눌림을 주고선 계속 우상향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. 네, 꼭 인버스 ETF가 나온다고 해서 꺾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네, 그래도 어쨌든 9월달쯤 출시한다고 하니 네, 알아두는 게 좋겠지요. KB스타에서 나올 것 같고요. 네, 인버스 2차전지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인버스가 아니라 액티브, 그러니까 오른다에 베팅하는 겁니다. 네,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. 9월달에 아무튼 KB스타에서 2차전지 인버스 ETF를 출시하면은 네, 한번 저도 조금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아무튼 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